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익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제 출시했던 제품이죠. RTX 3080 Ti에 대해서 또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제는 저희가 라이젠 제품을 가지고 3080 Ti와 기존의 3080을 대비해서 어느 정도 성능이었는지 이렇게 비교를 해봤다면, 오늘은 여기 있는 인텔 CPU를 가지고 한번 어느 성능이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내용은요, 어제도 저희가 살펴봤지만 RTX 3080 Ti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에이수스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굉장히 인기 있는 터프 시리즈, 그 다음에 극한의 성능을 자랑하는 ROG 스트릭스 시리즈를 가지고서는 과연 인텔 CPU 요 안에서는 과연 어떻게 동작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기존의 RTX 3080 10기가에서 이제 12기가 메모리로 업그레이드된 Ti가 붙어서 조금 더 성능을 높이고 나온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채굴적인 부분은 빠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변화할지 앞으로 행보가 궁금해지는 그래픽카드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부분, 과연 그럼 인텔 CPU 안에서 어떤 성능이 나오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성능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테스트 환경은요, 인텔 1700K에 2열 수냉을 장착하고 ASUS TUF Z590 보드를 장착을 했을 때 기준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다이렉트 11 기반 파이어 스트라이크에서 RTX 3080 대비해서 3080 Ti 스트릭스 모델은 약 14.5% 정도의 그래픽 점수가 높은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총점 같은 경우에도 7% 정도 더 높은 점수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 다이렉트 12 기반 타임스파이로 넘어가게 되더라도 RTX 3080 대비해서 3080 Ti가 그래픽 점수가 약 16.3%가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총점 같은 경우에도 갭을 조금 더 벌려서 10.8% 더 높은 점수를 보여주었다, 이렇게 알 수가 있었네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궁금할 내용은요, 벤치마크 점수보다는 아무래도 게임을 했을 때 이 두 가지 제품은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 이런 부분이실 것 같아요. 자, 배틀그라운드를 full HD로 진행하게 되면은 3080 Ti 같은 경우에는 리소스를 다 쓰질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3080 Ti를 위해서 WQHD 모니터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배틀그라운드의 RTX 3080 기준으로 평균 프레임이 143에서 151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3080 Ti가 매 순간을 보게 되면은 15에서 20프레임 정도 더 앞서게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걸 퍼센트로 환산해보면요, 약 10에서 15% 정도 항상 3080 Ti가 더 높은 점수를 보여준다, 이렇게 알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 부분을 최적화가 조금 더 잘 되어 있는 오버워치로 넘어가게 되면은 명확하게 볼 수가 있더라고요. 자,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매우 높은 옵션에 150% 8배수의 텍스처를 적용해서 진행했는데요. RTX 3080의 평균 프레임이 205에서 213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고, 1% 로우 프레임이 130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RTX 3080 Ti 같은 경우에는 평균 프레임이 236에서 247프레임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1% low 프레임은 146에서 155프레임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12에서 19% 정도 RTX 3080 대비해서 80 Ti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다고 이건 3080은 아니에요. <laughs> 자, 이 부분을 똑같이 이어서 콜 오브 듀티 워존으로 넘어가서 내용을 보게 되면요, 3080 Ti가 3에서 4% 정도 기본적으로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거든요. RTX 3080의 평균 프레임이 130에서 140프레임, 1% low 프레임은 93에서 95프레임을 보여줬는데 3080 Ti는 140에서 146프레임, 1% low 프레임도 93에서 96프레임으로 1% low 프레임은 비슷하지만 평균적인 프레임이 더 높은 모습을 3080 Ti가 보여줬다, 이렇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 추가로 저희가 사이버펑크 2077을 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또 해봤거든요. 3080과 3080 Ti의 평균 프레임은 61에서 65프레임으로 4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퍼센트로 따지면 한 5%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1% low 프레임은 비슷한 34에서 35프레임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래픽카드 load율이 3080 대비해서 3080 Ti가 여기도 15% 정도 낮은 모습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이렇게 따진다면은 3080 Ti가 15% 정도 성능이 더 높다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RTX 3080과 3080 Ti를 지금 인텔 CPU 안에서 비교를 해보고 있는데요. 3080 대비해서 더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온도는 5에서 6도 정도 더 낮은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거기에 이렇게 RTX 3080 Ti의 터프 제품과 ROG 이 부분은 뭐가 다른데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디자인은요, 터프 시리즈는 이렇게 나오는 제품이고요. 스트릭스 제품은 이렇게 나오는 제품입니다. 둘 다 3팬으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보시게 되면요, 두께나 사이즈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전원부도 8핀짜리 3개, 24핀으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여기는 8핀짜리 2개, 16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차이가 있고요. 일단 무게감 자체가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이쪽도 만만치 않거든요. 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터프의 이런 강인한 모습, 그 다음에 터프의 로고에 불이 들어오는 모습, 이런 걸 봤을 때 와, 이쪽도 만만치 않은데 어우, 여기는 드는 것 자체가 그냥 힘들어요. 네, 이 정도로 엄청난 cooling 성능을 갖추고 있는, 또 그래픽카드 중에 가장 뭐 끝판왕이라고 보여질 만한 이런 느낌의 ROG 스트릭스가 달려있는 이런 브랜드 네이밍까지 생각해본다면 금액이 비싼 만큼 확실히 좋긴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자, 이 두 가지를 한번 보게 되면요, ROG 스트릭스와 터프 시리즈보다 더 상위 모델이 ROG 스트릭스잖아요. 그래서 이 터프 대비해서 한번 성능이 저도 궁금했어요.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서 한번 만나봤더니 벤치마크 기준으로 봤을 때 TUF 시리즈 대비해서 ROG 스트릭스가 2에서 3% 정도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전력 소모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RTX 3080이 490W를 먹을 때 RTX 3080 Ti가 580W로 90W 정도, 약 16% 정도 전기를 더 먹는 걸 알 수가 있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전원부가 16핀과 24핀을 비교를 했을 때에도 전력 소모를 보게 되면은 447W, 467W로 약 5% 정도 스트릭스 시리즈가 더 많은 전기를 먹는다, 이런 부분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전원핀 개수가 많은 건 이유가 있었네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성능을 만나본 터프, 그 다음에 ROG STRIX 이 부분이 이더리움 채굴 부분은 막혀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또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RTX 3080은 83 해시레이트 정도의 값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 있는 ROG 스트릭스는 처음에는 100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제 만나본 RTX 3080 Ti보다 더 높은 해시레이트 값을 보여주면서 와, 더 좋은 제품은 맞구나 라는 걸 느꼈거든요. 하지만 바로 57까지 해시 레이트가 떨어지는 걸 보면서 이더리움 채굴 부분은 일단은 바이오스 단인지 아니면 그냥 소프트웨어인지 모르겠지만 막혀있는 부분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성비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달러로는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다고 하는데 과연 실질적으로 얼마에 판매가 될지 궁금해지는 부분이긴 합니다. 지금 제가 아직 이 촬영을 하는 입장에서는 금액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 나오는 뭐 썰이다 라는 내용을 보면은 22만엔, 20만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 정도 가격이 나오면 확실히 비싼데 라는 생각이 들기는 들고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성능은 13에서 15% 정도 RTX 3080 대비해서 올라간 3080 Ti를 에이수스의 터프 시리즈, 그 다음에 스트릭스 시리즈를 가지고 만나보았는데요. 이 두 개 제품 내에서도 3% 정도의 성능 차이가 있고, 그리고 전기 소모적인 부분도 5% 정도 나는 걸 감안한다면은 여러분들이 금액과 생각했을 때 나 어떤 거 사지? 라고 합리적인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굴이 막혀있고 RTX 3080보단 좋고 3090보다는 비슷한 느낌의 이런 성능까지 보여주는 RTX 3080 Ti, 여러분들 의견 어떠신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치킨 먹어야지. 우와, 우와.